자, 그래서 본계에서 스찬 7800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본계에서는 총 최근에 6만 개를 돌려서 요 자리를 걸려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, 과연 오늘은 이 좆같음을 깨낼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그 좆같음을 그대로 이어갈 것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본계 스찬 7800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아, 명우 여기서 호도 뽑았어. 대단하네. 자, 일단은 NG 선수 정도는 걸렸고요. 무뇨스? 나 저기서 무뇨스 뜨는 거 처음 봐. <laughs> 또 걸렸다. 아, 이거 스미스로 진화하라고 계속 챙겨주는 것 같은데? 아, 졸렬스. 이거 한번 걸려보고 싶은데? 아이고, 요것도 괜찮아요. 왜? 이론상 지놀라 오진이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대도 안 했어요, 솔직히 근데. <laughs> 아이, 이럴 거면 그냥 진화재료나 많이 주라. 오, 1억 하나. 오케이, 1억 하나. 원상이는 호카 뽑았다던데. 나는 뭐가 나올까? 같은 확률이잖아요. 둘 다 1%이기 때문에 이거를 먹는 게 맞거든요. 나와라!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. 여기서 무뇨스 먹으면은, 아, 진짜 나도 본계에서 뭐 좀 줘봐. 오랜만에 월간팩 샀는데. 오케이. 전광판 이번엔 주겠죠? 오케이. 뭔데? 스페인 CDM? 부스케츠 몇 진? 오! 오, 부스케츠 3진 감사합니다. 오, 되게 맛있는 거 나왔네.
이거 1억 팩이에요. 1억만 28개 나와서 28억 먹었어요.
아, 무슨 1억 TP야. 난 스페셜 콜렉션 먹을 거야. 오케이, 진화재료 하나. 잘 나오는데? 제 계정에서 저 정도면은 진짜 1tier급 뜬 겁니다. 아시겠습니까? 아, 제발 졸렬 스펙 그만. 차라리 돈으로 줘. 차라리 돈으로 줘! 실강제 10만 코인. 오, 1억 감사합니다. 야, 오랜만에 10만원 썼는데 이러지마! 빨리 줘봐! 아, 오케이, 감사합니다. 1억. 야, 1억 확률이 얼마야? 왜 이렇게 잘 나와? 1억들 확률이 27%네. 어쩐지 많이 나온다 했다. 10만 코인, 레거시, UCL. 아이씨, 노란 거 하나만 주세요. 노란 거 하나 주세요! 노란 거! 아니면 카드가 노란 거 하나 주면 안 되나? 카드가 노란 거?
아이씨. 오케이, 1억 감사합니다. 아, 나도 이런 거 하나만 줘봐. 나 이 자리 걸려본 적이 없어. 나 그냥 저기다가 이원상으로 가림막 해놔도 된다니까? 안 걸려? 오, 1억 다시 한 번 더 감사합니다. 보기가 더 어려워졌어, 확률 보는 게. 찾아보고 이래야 되니까. 오케이, 노란 거 하나씩은 계속 걸리네요. 저는 노란 거 하나씩만 걸리는 걸로도 굉장히 만족하긴 합니다. 원래는 노란 것도 잘 안 걸려야죠. 이거 걸릴 것 같은데? 아니고. 졸렬스 개많이 나오네 진짜. <laughs> 아이씨. 1000만 TP도 나쁘지 않아요. 예, 1000만 TP도 일반 게이지에서 걸리면은 은근 좋아. 오케이, 1000만 TP. 오케이, 1억 TP 하나 더. 자, 벌써 4200개 썼는데 이제 좀 나와주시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. 자, 1억 다시 한 번 더. FV를 어떻게 얻어요? FV를 뭔 소리 하는 거야. 그게 졸렬싸나? 아, 근데 나쁘지는 않게 나오고 있어. 아니 뭐, 돈 쓴 게 기분 더럽기는 한데, 뭐 나쁘지는 않게 나오고 있는데, 야, 이거 진짜 이거 맛도 못 보는 거야 나 설마? 야, 교환권이라도 좀 줘봐. 나 진짜 확률 제일 낮은 세계 지금 아예 맛도, 지금 확률 제일 낮은 스페셜 콜렉션, 호카, 진화등급 교환권, 스찬투 맛도 못 봤어요. 4800개를 돌렸는데. 아, 좀 줘봐요. 좀 먹어봅시다 나도. 아이 뭐야. 오, 졸렬 스펙 하나. 진짜 졸렬스네. 기분 나쁘게. 자, 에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1억에다가 일단 에임을 맞춰놨거든요. 정확한데? 야, 오늘도 저기 구석 맛은 못 보는 거야? 이제는 113이 제일 낮은 거예요. 예, 졸렬스가 제일 낮은 겁니다. 야! 와봐! 아이씨. 어제 받았는데요? 아, 이거는 겁나 오지게 주는데. 아니야, 진짜로 이거 한 개도 못 뽑냐? 아, 이거 4개 합쳐서 확률이 얼만데?
토끼켜님 유튜브 구독.
12.5% 되거든요. 12.5%? 아니야, 한 개도 안 주는 게 말이 됩니까? 10바퀴를 넘게 돌렸는데. 아니, 좀 줘봐요, 좀! 아니, 내가 뭐 스페셜 콜렉션 주면 좋기는 하게. 아니, 야, 저거 걸렸는데 선수. 에이, 포르스베리 이진 감사합니다. 아니, 야, 이거 4개 왜 안 걸려요, 나? 잘 되는 계정이 있고 안 되는 계정이 있는 것 같아. 나는 안 되는 계정인 거야. <laughs> 자, 1억. 뭐야? 아, 오케이. 106짜리 넣었네요. 네, 레벨업 29,000원짜리도 어제 깠습니다. 아, 한 바퀴 남았어요, 이제. 아, 이거 4개 중에 한 개만 먹게 해줘, 진짜로.
아니 어제는 운이 좋은 거 남의 계정에서 남의 계정이니까. 와! <laughs> 아 근데 왼쪽 상단 달라니까 봐봐, 왼쪽 상단을 끝까지 안 줘요. 아 왼쪽 상단을 끝까지 안 주면서 오른쪽 상단은 주네. 아유 감사합니다. 아 근데 왼쪽 상단은 그럼 언제 먹을 수 있는 거예요? 나는 도대체 오늘도 10,000개 정도 가까이 썼으니까 이제 8만 개 동안 왼쪽 상단을 못 먹었네. 자 가보겠습니다. 호다 근데 호카 엄청 쌓여있지 않아? 브라질 레프트백 하한 45개 있어요? 아이씨, 아니 하한이 45개나 있어요? 결국 스페셜 콜렉션 선수는 못 뽑았네요. 자 마지막 거는 한번 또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마지막 거 가리고 go! 한번 여러분도 한번 맞춰보세요. 뭐가 나왔을지. 두근두근하구만. 전광판은 일단 열어주면 좋겠는데. 전광판. 자 가자! Go! 오! 전광판? 댐프시요? <laughs> 와 진짜 국기 보자마자 이렇게 힘 빠지는 건 또 오랜만이네. 와 아니 국기 보자마자 힘이 존나 빠져. 이게 걸린 것 같은데 쫙 내려가는 기분 아십니까? 그래도 뭐 6천만이면 나쁘지는 않게 나왔어. 오 괜찮네. 자 다 던지고 졸렬스 몇 개 먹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졸렬스 개 많이 먹었다. <laughs> 야 졸렬스만 11개 먹었어. 나 원래 졸렬스 없었는데. 아유 감사합니다. 사람 존나 졸렬해지게 만들어주시네. 감사합니다. 지금 지나지르면 몇 개야? 스미스로에다 다 받게 좀 스미스로 좀 빨리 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